그림 분석. 1. 주제와 내용. 검무는 조선 후기 전통 춤의 하나인 검무, 칼춤을 묘사한 작품으로 관람객과 연주자, 그리고 춤을 추는 무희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이 그림은 당시 공연 예술과 사교 문화를 생생히 보여주며 전통 춤과 음악의 조화로운 풍경을 담고 있습니다. 2. 구도. 중앙의 무희들이 화면에 초점을 이루며 좌우에는 연주자와 관객들이 반원 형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은 관람자의 시선을 춤의 중심으로 모으면서도 전체 장면의 균형과 안정감을 부여합니다. 3. 인물 묘사. 중앙의 무희들은 화려한 옷차림과 유려한 동작으로 춤의 생동감을 표현하고 좌측의 관객들은 자세와 표정을 통해 공연에 몰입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측 하단의 연주자들은 악기를 연주하며 춤의 리듬을 더하고 있습니다. 4. 동작과 생동감. 춤을 추는 무희들의 역동적인 동작과 옷자락의 휘날림은 장면의 생동감을 부여하며 연주자들의 악기 연주와 관객들의 반응은 공연의 활기찬 분위기를 더욱 강조합니다. 춤과 음악이 어우러져 장면이 리드미컬하게 표현되었습니다. 5. 색채. 중앙 무희의 붉은 치마와 옅은 푸른색 의상은 강렬한 대비를 이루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주변 인물들의 흰색과 회색 의상은 배경과 조화를 이루며 공연 장면의 중심적 요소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6. 선. 신윤복의 부드럽고 유려한 선은 무희의 옷자락, 칼의 움직임, 그리고 인물들의 자세를 섬세하게 묘사합니다. 선의 흐름은 춤의 리듬과 음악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전달하며 화면의 자연스러운 조화를 형성합니다. 7. 공간 활용. 무희와 관객, 연주자가 넓은 공간에 균형 있게 배치되어 있으며 배경의 여백은 공연 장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좌우의 배치는 공간감을 살리며 공연의 풍성한 분위기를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8. 상징성과 의미. 검무는 단순한 춤이 아니라 전통적 예술과 공동체의 유대를 상징합니다. 무희들은 공연의 중심이자 예술적 열정을 상징하며 관객과 연주자들은 조선 후기의 사교 문화와 예술적 즐거움을 나타냅니다. 9. 문화적 맥락. 검무는 조선 후기의 전통 예술과 사교 문화를 생생히 묘사한 작품으로 검무라는 전통 춤과 음악의 상호작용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공연은 당시 양반 계층과 사회적 모임에서 중요한 문화적 행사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10. 감정과 메시지. 신윤복은 검무를 통해 춤과 음악이 어우러진 순간의 즐거움과 활기를 전달합니다. 관람자는 무희들의 역동적인 춤과 관객의 몰입된 표정을 통해 당시의 예술적 감성과 사교적 분위기를 공감할 수 있습니다. 검무는 조선 후기의 전통 춤과 음악, 그리고 사교 문화를 생생히 담아낸 신윤복의 걸작입니다. 구도, 색채, 선의 조화는 춤과 음악의 리듬감을 생생히 표현하며 관람자로 하여금 공연의 즐거움과 전통 예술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합니다. 이 작품은 조선시대 공연 예술과 사교적 풍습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평가됩니다. 화가의 의도와 감정. 신윤복의 검무는 전통 춤인 검무의 역동성과 우아함을 생동감 있게 담아낸 작품입니다. 춤추는 여성들의 섬세한 움직임과 흩날리는 한복은 춤의 미적 가치를 잘 드러내며 관객들의 몰입된 모습은 이 춤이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감동을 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중심의 여성들은 단순히 춤을 추는 행위로 머물지 않고 자신의 움직임과 표정으로 이야기를 전합니다. 손에 든 검과 물결치듯 휘날리는 옷자락은 춤의 박자와 리듬을 고스란히 전달합니다. 주변의 악사들은 북과 악기를 연주하며 무대에 활기를 불어넣고 관객들은 진지하면서도 즐거운 모습으로 춤사위를 감상합니다. 화가는 이 작품을 통해 조선 후기 문화 속에서 춤과 음악이 지닌 공동체적 가치를 표현했습니다. 춤을 추는 이와 감상하는 이가 서로 연결되며 이 장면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사람들 사이의 서적 교감을 상징합니다. 감성적 스토리텔링. 북소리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무대의 중심에 선 여인들이 몸을 돌린다. 한복 치맛자락이 검의 날을 따라 흩날리고 움직임 하나하나가 음악과 하나가 된다. 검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그녀들의 손끝에서 춤의 언어가 되어 흐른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녀들의 춤사위를 바라본다. 한 명은 치마를 살짝 휘날리며 발끝을 가볍게 돌고 다른 한 명은 검을 비처럼 휘둘러 리듬에 맞춘다. 그들의 동작은 마치 물결처럼 이어지며 무대 위의 공기를 가득 채운다. 연주자들은 북과 피리를 연주하며 무대를 감싼다. 북소리는 땅의 울림처럼 무게를 더하고 피리 소리는 바람처럼 춤사위를 감싼다. 이곳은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다.
춤과 음악이 만나는 순간 모든 감정이 하나가 되는 곳이다. 한복의 선이 바람에 흩날리고 검끝이 공기를 가르며 관객들의 마음속에 긴장을 새긴다. 그러나 이 긴장은 아름다운 리듬으로 변하며 사람들은 그저 이 장면에 빠져든다. 검무는 단순한 춤이 아니다. 그것은 몸과 마음으로 그려내는 하나의 예술이며 신윤복의 북끝에서 춤은 시간이 멈춘 순간을 기록한다. 춤추는 여인들의 우아함과 북소리의 강렬함이 조화를 이루는 이 장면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